말퓨리온!
일단 안 태우는 드루이드일 수도 있으니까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 둠해머를 위하여!
둠 바다를 위하여. 아, 드루이드는 요새 다 근데 시림빛 자연하던데. 무조건. 정자 시림빛 아니면. 정자. 정자요. 내게 오라. 어? 사코. 사코?
이 땅을 지켜야
<laughs> 잠깐만. 안 돼, 이러면. 잠깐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 안 돼, 카운터야!
이 땅을 지켜야 하오.
이거는 숲수가 다 떨어지기까지 바라는 수밖에 없어.
이렇게 둘 수 없는
숲수가 아니면 8코스트까지 버티던가. 일단 보고. 제 거 내긴 내야 돼요. 제 거 내긴 내야 돼.
지켜야 하오.
이거 정리해야 돼. 이거 내야 돼. 일단 내야 돼, 하나. <laughs> 하나 내야 돼. <laughs> 자, 나간다. 출격한다. 자, 침묵시키겠지, 일단.
이 땅을 지켜야 하오.
침묵? 침묵. <laughs> 그대로 친다고? 그대로 친다고? 하나가 없어도 합체가 되나, 이거? 실험해볼까, 한번? 실험해보지, 뭐! 어? <laughs>
영감내
다시금 두레 놀아.
나의 패배 인정한.